전에 제가 신랑분께 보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. 보기를 듣고 골라주시면 됩니다. 네. 1번 사랑, 2번 반쪽, 3번은 사랑과 반쪽 둘 다입니다. 어떤 걸 골라주시겠습니까? 3번, 네, 3번 사랑과 반쪽을 골라주셨는데요. 신랑분께서는 노래하는 중간에 사랑이란 단어와 반쪽이란 단어가 나오면 이 자리에 계신 가족분들과 하객분들 앞에서 잘 살겠다는 의미와 약속으로 신부님에게 뽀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바꾸실 수는 없습니다. 그럼 두 분을 위한 축가 마음 담아서 열심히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만 못 봐도 보고 싶은 사람, 1년을 만나도 늘 어제 같은 사람, 바래다 주는 게 이별하는 것처럼 너무나 아쉬워 보내기 싫은 사람, 썰렁한 온난도 웃어주는 사람, 때론 내가 기대 볼 수도 있는 사람, 사랑한단 말도 부족한 것 같아서 내 모든 걸 다 주고픈 그런 사람, 사랑하는 나의 반쪽 그대여, 하나뿐인 나의 사랑 그대여, 세상을 다 가진 것만 같아서 그대가 있어서 그저 너무너무 감사하죠. 아무도 말해요 날 사랑하는 사람, 내가 힘들까봐 눈물 감추는 사람, 그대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날 바보로 만든 사람, 내 전부인 그 사람. 나의 반쪽 그대여, 하나뿐인 나의 사랑 그대여, 세상을 다 가진 것만 같아서 그대가 있어서 그저 너무너무 감사하죠.
그대 손이 미워진 우리의 반지처럼 늘 아껴주고 지켜주기로 약속해. Oh my love for you, 나의 그대여. 세상을 다 모두 바꿀 순 없어. 그대가 있어서 그걸로 충분하죠. 세상을 다 가질 것만 같아서 그대가 있어서 그걸로 감사해요. 영원히 그댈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